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평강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2절로 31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현대를 포스트모더니즘 시대라고 합니다. 포스트모더니즘의 기본적인 틀은 상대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도 옳고 너도 옳고 그래서 모두가 옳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포용적인 태도입니다. 누가 진짜 옳은지에 대한 관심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객관적인 진리, 절대 진리를 온몸으로 거부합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사상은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절대 진리 자체를 거부하는 교만함이 그것에 숨어 있습니다.
본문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쳐서 그들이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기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과 백성들은 가장 좋은 가축과 모든 좋은 것은 남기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합니다. 그리고 좋은 것을 남긴 것에 자기만의 생각을 주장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남긴 것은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애초부터 순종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욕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이에 사무엘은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순종이라고 책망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음을 후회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를 다윗 왕가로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주 그럴듯한 말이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울왕의 행태입니다. 그는 끝까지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위신을 생각해서 사무엘이 자신과 동행해 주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욕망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불순종을 가리우고 싶었기 때문이겠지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불순종은 그 뿌리가 첫사람 아담에게까지 올라갑니다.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켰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 됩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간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사망에서 생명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사순절은 십자가를 묵상하고 내가 짊어져야 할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따르기로 결단하는 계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은 포스트모더니즘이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를 거슬러 살아가는 것입니다.
흐르는 강물을 역류하여 태어난 곳을 향하여 올라가는 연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한 것이 아니냐 묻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오늘 나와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